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디아이와이들을 만들었는데 바로 밥 만들기 재료 디아이와이랑 딸기 생크림과 바닐라 생크림 재료 디아이와이를 준비해놨는데요. 그릇이 없어서 여기에다가 그냥 할 거고요. 비닐봉지에다가. 저는 밥부터 만들 건데요. 밥 디아이와이는요, 굵은 소금과 밀가루와 숟가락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물이 필요해요. 물을 준비해놨고요. 그다음에 디아이와이로는 그 밀가루가 있습니다. 밀가루가 있고요. 여기 제가 준비해놓은 굵은 소금, 그리고 밀가루를 뜨느라 이렇게 숟가락이 약간 더러운데 그래도 밀가루니까 괜찮아요. 이거는 이 밀가루를 굵은 소금에다 넣어줄 겁니다. 네, 뜯어볼게요. 제가 스티커를, 아, 스티커였나? 테이프를 붙여놔가지고 제가 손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물집이 좀 잡혔는데 이렇게 밀가루 제가 많이 해놨어요. 밥이니까. 그다음에 밀가루, 밀가루, 아, 밀가루에다가 굵은 소금 넣어줘야겠다. 저는 굵은 소금도 뜯어주겠습니다. 찾는 건 진짜 잘하네, 내가. 이게 굵은 소금 있고요. 굵은 소금도 제가 많이 준비해놨어요. 밀가루만큼 제가 많이 준비해놨고요. 밀가루에다가 이 굵은 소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밀가루만 하면은 밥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랄까 생각하다가 굵은 소금을 생각해내가지고 저번에도 제가 굵은 소금을 했죠? 섞어주고 골고루 이제 물을 넣어줄게요. 물이 부족하면은 다시 넣어주면 되는 거고, 나중에 또 넣어주면 되는 거고, 또 섞어줄게요. 은근히 밑으로 보시면 되겠죠? 지금 저 그릇은 안 쓸 거예요. 이유가 있고요.
시끄럽다고 악플 노노. 일단은 시끄러우면 볼륨 낮춰서 보세요. 이렇게 밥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는데 안을 보여드릴게요. 밥이 돼가고 있는데 한쪽만 물을 넣어주고 한쪽은 물을 안 넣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악플 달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여덟 명. 구독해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은 밥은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 물이 좀 더 떠와야겠네. 이렇게 밥을 다 만들었고요. 밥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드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이거는 디아이와이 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디아이와이 속에, 이것도 디아이와이 속에. 잠시만요. 제가 이거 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떠올 거거든요. 멈춤 버튼 누를게요. 제가 물을 더 떠왔고요. 이번에는 딸기 생크림과 바닐라 생크림 재료 디아이와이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밀가루고요. 바닐라 생크림, 바닐라, 바닐라 생크림 만들 거고요. 일단 밀가루, 파스텔이나 분필가루, 분홍 색깔 그런 거 필요하고요. 숟가락, 이것도 밀가루 뜬다고. 이거는 분필가루인데요. 제가 파스텔이 없어가지고 분필가루. 자, 이번에는 분필가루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제가 꽁꽁 싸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꽁꽁 쌌나? 이 테이프가 으, 잠시만요.
힘을 쓰면 안 되지. 머리를 써야지. 또 이 가루가 조금 밑으로 내려왔는데 제가 이걸 좀 처리해야겠네요. 아우, 더러워. 으, 이거를 쓰레기통에다가 털어주면 되고요. 일단 여기 딸기 가루에다가 이 밀가루를 떠서 넣어줄 건데요. 어? 비닐이 뜯기면 안 된다. 여기다가 바닐라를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뜯기면 안 되잖아요. 헉! 뜯겼다. 막. 아, 말이다, 말이다, 말이다. 가 아니네. 일단 여기에서 뜨, 떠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추천과, 아, 추천이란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또 밀가루에서 딸기가루에다가 밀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 두세 스푼이면 충분하겠죠? 으, 안 돼. 안 돼. 밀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은 악플 말고 선플로 좋은 말씀 해주세요. 이제 딸기가루와 섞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멈춤 버튼 누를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 이걸 흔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흔드니까 더 잘 되네요. 일단 여기다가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었고요. 엄마. 자, 물을 넣습니다. 한 스푼, 두세 스푼이면 충분하겠죠. 밀가루도 두세 스푼 넣었나? 두 번 넣었죠? 맞나? 일단 네 스푼 반, 세 스푼 반 정도 넣어줄게요. 섞어줍니다.
이게 하기가 좀 힘드네요. 하기가 좀 힘들어. 이거 멈춤 버튼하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되어 있고요. 일단 멈춤 버튼 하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딸기 생크림을 다 만들었어요. 조금 더럽다? 더럽다? 이런 생각 날 것 같다. 여기가 잘 안 섞여졌는데 여기가 잘 안 섞여졌는데요. 네. 일단 딸기가, 딸기 가루란다. 딸기 생크림은 완성됐으니까 이 디아이와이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에다가. 아주 만들기 쉽네요. 자, 바닐라. 바닐라 생크림 아주 만들기 쉽죠? 그냥 여기에다가 바나나도, 바나나 생크림인가? 그런 것도 하려 했는데 제가 그냥 세 개 하기보다는 두 개가 나을 것 같아서 다음에 바나나를 한번. 이건 양이 많으니까 네 스푼 넣고 약간 흔들어줍니다. 이걸로 섞어줘야죠. 아, 맞다. 바닐라 먼저 했어야겠다. 바닐라가 색깔이 없으니까 이걸로 해줘야죠. 이게 색깔이 약간 나왔는데 걸려져! 색깔이 약간 분홍 색깔이 나왔는데 여기도 있어요. 가루가. 아주 조금 남았는데 지금 조금 남았거든요. 이거 남은 거를 약간만 한 스푼? 이거 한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 한 스푼 가득 넣어줄게요. 그리고 섞어주면 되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실패네요. 자, 이게 바닐라라 보기다는, 바닐라라고는 보이지 않고요. 오렌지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오렌지나 그 자몽으로 보이게 되는데 이게 생크림은 그냥 생크림이 아니네요. 생크림이 이런 색이 나와야죠. 하얀 색깔. 그래도 저는 괜찮습니다. 이거를 바닐라가 아니라 그냥 자몽, 자몽? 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몽이나 오렌지. 자, 일단은 생크림도 완성, 완성이 거의 다 되고요. 이렇게 네, 딸기 생크림, 바닐라 생크림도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일단은 이 디아이와이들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자, 일단은 이거 자, 밥 만들기 재료 디아이와이 굵은 소금, 이거는 숟가락 필요하다 했죠. 이거 하시, 이거 재밌고요. 딸기 생크림, 바닐라 생크림 재료 디아이와이 재밌습니다. 자, 다음, 다음 일단은 완성품을 확인하는 시간이죠. 자, 바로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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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들꼬들 밥인 것 같네요. 자, 일단은 확인할게요. 이렇게 맛있는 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밥이 되었고요. 맛있는 밥처럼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잘 되었고요. 이건 또 제가 보관, 보관을 할 거고요. 다음에는 이 밥에 도시락, 도시락이나 그런 거 할 때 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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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저장해 놓을 거고요. 일단은 밥 만들기 완성이 됐고요. 다음에는 이 밥 만들기에다가 도시락 플러스, 플러스도 적어 넣을 거고요. 이렇게 밥 만들기. 생크림은 보시다시피 이거는 자몽인가 오렌지로 제가 바꿔놨죠. 이렇게 생크림 먼저 했었어야 됐어요. 이거부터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면 이건 짤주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고쳐놓을게요.
짤주같이 막 짤주. 이거는요, 스파게티 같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도시락 만들 때 이건 스파게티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점 바뀌는데요. 어, 네. 이거 딸기 생크림 아주 잘 되었는데요. 색깔이 너무 진해서 좀 아쉬운데요. 이거는 도시락 만들기에서 소세지, 소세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시락 했을 때 있잖아요. 그거 끊긴 거 다시 합니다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 일 편이 길어가지고 안 올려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끊긴 것만 해놓은 거고요. 이렇게 초밥도 했었는데 갑자기 끊겨가지고 다 했는데 갑자기 끊겨가지고 삭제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밥 만들기, 딸기 생크림 바닐라, 어, 딸기 생크림, 바닐라 생크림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거 어, 추천, 어, 추천, 계속 왜 이러지? <laughs> 자, 일단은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악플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이 디아이와이들 해보시고 재미없으시면 그냥 있으세요. 감사합니다.